오늘은 함수의 극한이 존재하지 않을 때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어떻게 보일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가 하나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 주어진 함수는 우리가 알다시피 x는 영 근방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함수의 그래프를 통해서도 바로 보일 수 있겠네요. 양의 실수의 범위에 있어서는 음, 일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고요. 구멍 뚫려 있겠네요. 영을 포함하고 음수에서는 영이라는 함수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지 않다. 따라서 이 함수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는데, 이 아이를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어떻게 보일 것인가? 음, 선생님들 잠깐 일시정지 해놓고 한번 접근을 해보세요. 한번 해보셨나요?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지난 수열의 극한을 할 때 수열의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 모순법을 이용해서 보였던 적이 있어요. 저는 이 문제를 같은 모순법을 이용을 해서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를 보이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순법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해야겠죠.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극한이 존재한다. 어떤 극한이 존재하냐면 x는 영 근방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하고 그 극한값을 우리 알파라고 놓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서 델타 값이 존재하기를 음, 영이 아니면서 델타보다 작은 x에 해당하는 함수값 에프엑스는 알파의 근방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때 우리는 이 임의의 입실론을 특별히 이분의 일로 잡아오도록 할게요. 이분의 일로 잡아오도록 하겠다. 분명히 수렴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떠한 입실론을 가지고 와도 이 명제가 성립을 해야겠지만 저희는 모순법을 도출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값 이분의 일을 가지고 왔어요. 그렇다면 자, 일 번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시피 우극한과 좌극한에 있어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먼저 좌극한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즉 x가 마이너스 델타보다 크고 영보다 작은 범위에 있어서는 음, 일단은 수렴을 하기 때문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이분의 일보다 작을 테고요. x가 영보다 작다라는 범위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함수값이 그렇죠. 영 마이너스 알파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알파의 범위는 절대값을 벗기면 그렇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주어지네요. 자, 마찬가지로 x가 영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은, 즉 우극한적인 측면에서 본다라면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이분의 일보다 작을 것이고요. 양수에서 함수를 취하기 때문에 함수값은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일 마이너스 알파가 이분의 일보다 작고요. 따라서 이 범위에서 절대값을 벗기면 알파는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삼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주어진다. 자, 우리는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했고 따라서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아야 된다. 즉 이 알파는 이 알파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고요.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라는 구간 안에도 들어가야 되고요. 동시에 어디에도 들어가야 되나요? 이분의 일과 이분의 삼이라는 구간 안에 들어가야 된다. 즉 교집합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교집합이 그러네요. 공집합이다. 우리가 분명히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했는데 공집합 안에 들어간다? 그렇죠. 모순된다. Contradiction. 왜 모순됨이 결론으로 도출되었느냐? 가정부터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보일 수 있었다. x는 영으로 가까이 가는 함수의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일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지난 시간에 다룬 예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우리는 이렇게 주어진 함수가 x는 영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 얼마로? 영으로. 이렇게 주어진 함수 또한 x는 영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 얼마로? 영으로. 입실론 델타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이 엄밀하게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어, 형태가 비슷해 보입니다. sin x분의 일이라는 함수 또한 그렇다면 x는 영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것인가? 자, 이 함수들의 그래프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자, x축과 y축이 주어져 있을 때 첫 번째 함수는 이런 그래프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앞에 x가 있죠. 음, 사인 함수는 bounded가 얼마로 bounded가 되나요? 일과 마이너스 일로 bounded 돼요. 근데 그 bounded 되는 값을 x로 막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y equal x와 y equal x와 y equal 마이너스 x, y equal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로 그 사인 함수의 boundary를 만든다라고 보신다라면 저 멀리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와요. 저 멀리서 이제는 이렇게 들어오는 함수가 첫 번째 함수가 될 거예요. 따라서 영의 근방에서 영으로 수렴을 하겠구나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까요? 음, 똑같아요, 선생님들. x축이 있고요. 삐뚜네요. y축이 있어요. 그러면 같은 이유에 있어서 여러분 그래프 그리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 boundary를 x제곱이라는 함수 그래프로 세울 수 있겠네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와 엄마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그래프로서 boundary를 이렇게 가지고 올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와요. 이런 그래프가 두 번째 그래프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아, 영으로 수렴하겠구나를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세 번째 예시의 그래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선생님들 어떻게 될까요? 자, 앞서 얘기한 것처럼 x라는 그래프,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sin x의 boundary를 조정을 한다라면 지금 얘는 그쵸, 상수함수 이를 boundary로 갖는 거겠네요. 음, 이를 boundary로 갖게끔 한다. 따라서 지금 일이라는 y equal x라는 일과 y equal 마이너스 소리 라는 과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에서 boundary를 잡고 따라서 sin x분의 일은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가요. 그렇다면 이 그래프는 어, 앞선 문제들과 뭔가가 형태가 비슷했는데 어, 그러면 영 근방에서 영으로 수렴을 할 것이냐? 영으로 수렴을 할 것인가? 선생님도 영으로 수렴할 것 같은가요? 음, 아닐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인 형태를 가늠하기 위해서 그린 거고, 여러분은 이 기회에 뭐 지오지브라나 뭐 올프람이나 어떤 편한 그 프로그램들을 이용을 해서 뭐 복잡한 매틀랩 이런 게 아니라 매스매티카나 메이플 같은 간단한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주어진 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세요. 사실 미적분학에 있어서 항상 그래프를 그리는 걸 도움을 많이 받기 때문에 지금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프를 통해서도 아시다시피 왠지 영으로 수렴하지 않을 것 같지만 앞선 예제처럼 좌극한과 우극한에 있어서의 극한값이 같지 않아서 영으로서 수렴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도 못할 것 같아요. 꼭 그래프 확인해 보세요. 그렇다면 얘는, 얘는 어떻게 우리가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일 수 있을 것이냐. 다음 정리를 이용해서 보여야 합니다. 자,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지 않기 때문에 주어진 함수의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흔하게 보일 수 있는 과정을 우리가 아는데, 그것 외에 방금처럼 sin x분의 일이라는 함수가 x는 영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지 않아 라는 아이디어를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정리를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함수 x는 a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것은 다음과 같은 명제와 필요충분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필요충분 조건이냐면은요, 어떠한 시퀀스를 가지고 오더라도 그 시퀀스의 극한이 L로 수렴을 한다라는 건데요. 어떠한 시퀀스냐면 이를 만족하는 시퀀스예요. 즉, 시퀀스가 A에 수렴을 하는데 그 시퀀스에 있어서의 항들은 A와 같지 않은 경우를 얘기를 하겠다. 우리 증명을 해보고요. sin x분의 일이라는 극한에 관한 증명도 해봄으로써 좀 익혀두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음, 요거를 잠깐 지우고 자, 증명해 볼까요? 자, 증명을 이해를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이 정리의 의미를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증명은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 여러분이 증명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어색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차근차근 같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양쪽 방향으로 증명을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볼까요? 즉, 함수의 극한이 존재한다라면 어떠한 시퀀스를 가지고 오더라도 그 시퀀스에 대한 수렴이 다음과 같은 걸 성립한다라는 걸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떠한 시퀀스를 가지고 오더라도 얘가 만족해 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가정으로 arbitrary한, 즉 임의의 시퀀스를 가지고 올 거예요. 임의의 시퀀스를 가지고 오는데 어떤 시퀀스를 가지고 올 거냐면 기본적으로 얘는 만, 어 여기 오타가 났네요, 선생님들. n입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n이 a로 수렴을 하는데 모든 항에 대해서 a는 아니다라는 시퀀스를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가정에 의해서, 지금 가정이 얘예요. 얘 가정에 의해서 우리는 우리가 뭘 가정을 했기 때문에 함수가 극한이 존재한다라는 가정에 의해서 우리는 입실론 정의를 이용을 해서 델타가 존재하는 걸 알고 있어요. 뭐냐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절대값은 델타보다 작고 x가 a가 아니기 때문에 영보다 크게 된다라면 함수값이 L 근방 안에 들어간다라는 조건을 가지고 올 수 있다. 자, 지금 우리가 대전제로 얘를 가지고 왔죠. 얘라 함은, 얘라 함은 즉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n이 a로 수렴한다라 함을 다시 쓰면은 뭐였어요, 선생님들? 그쵸? 대, k, 자연수 k를 찾는 거예요. 유한개를 제외하고, 즉 k라는 자연수가 존재한다. 그래서 유한개, 즉 k보다 큰, k보다 큰 모든 항들이 어떻다? 모두 a의 근방 안에 들어간다. 그랬을 때 이 근방 안에 있는 것을 델타로 가지고 올게요.
델타로 가지고 오겠고요. 또한 이 조건도 있었네요. xn 모든 xn이 모든 xn이 a와 같지 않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줄 수 있겠네요. 선생님도 혹시 보이시나요? 자, k가 존재해서 얘를 만족을 하는데 얘를 만족하면 얘다라는 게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쓸까요? 자, 삼단논법이에요. 얘이면 얘인데 얘이면 얘이다라는 게 우리가 주어진 두 가지 조건에 의해서 얘기할 수 있다. 따라서 large k보다 큰 small n에 대해서 무엇하다? 그죠? f, x, 얘가 뭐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로 들어가야죠. x, n이 L 근방 안에 들어간다. 자, 선생님들 이렇게 만족하는 K가 존재한다라고 본다라는 건 결국에는 우리 무엇을 보인 건가요? 그렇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f의 xn이 L로 수렴한다 해서 주어진 정리에 P면 Q이다 라는 명제를 증명을 한 거예요. 괜찮죠? 자, 우리 반대 방향 한번 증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 방향, 반대 방향을 증명을 해 볼게요. 자, 반대 방향은 우리가 어, 대우법을 이용을 하, 아, 모순법을 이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즉, 얘이면 얘다라는 걸 보일 건데 얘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순됨이 도출된다라는 것을 보일 거예요. 자, 따라서 우리 가정을 합니다. Suppose 뭐라 가정을 할 거냐? 얘를 부정을 하는 거예요. 얘 극한이 존재하지 않아. 극한이 존재하지 않아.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 뭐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음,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했더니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여기 밑에다 쓸게요. 어떠한 델타라도 어떠한 델타라도 얘를 만족한다 하지만 결코 그 근방 안에 들어가지 않는 근방 안에 들어가지 않는 입실론이 존재한다. 저 우리 이분의 일 앞서 문제에서 이분의 일 찾아내는 것처럼 이분의 일 찾아내는 것처럼 입실론 제로가 존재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러한 입실론 제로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우리 대전제로서는 대전제로서는 arbitrary한 시퀀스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음, 좀 올릴게요. 이렇게 올릴게요. 음.
Sequence 엑스엔을 가지고 와요. 얘는 대전제로 일단은 가지고 오는 거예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엑스엔은 a로 수렴하고 모든 n에 대해서 a는 엑스엔은 a가 아니다 라는 대전제를 가지고 온다. 즉 얘를 다시 쓰면 무슨 거, 무엇을 의미하느냐? 수렴하니까 엑스엔은 시퀀스가 수렴을 하죠. 따라서 자연수가 존재해서 자연수 k가 존재해서 이 k보다 큰 n에 대해서는 엑스엔 마이너스 a가 그쵸, 델타보다 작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델타를 가지고 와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여기에서 모든 n에 대해서 엑스엔과 a가 같지 않기 때문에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네요. 자, 얘도 삼 단 논법이 보여질까요, 선생님들? 음, 자, 여기에서 얘가 얘라고 했어요. 그쵸? 근데 얘는 여기 이렇게 만족을 하네요. 그러면 얘를 도출을 할 수 있겠죠. 자, 다시 쓰면, 다시 쓰면 large k보다 큰 n에 대해서 엑스엔 마이너스 a가 얘를 만족을 한다고 했고요. 얘는 요 일 번 조건이라고 할까요? 일 번 조건에 의해서 에프엑스엔 마이너스 엘이 입실론 제로보다 크다. 그쵸? 그런데 여기 선생님들 삼 단 논법에 의해서 n이 k보다 큰데 얘가 된다라는 것은 뭐에 대한 모순인가요? 얘에 대한 모순이죠. 얘가 가정이었잖아. 얘가 수렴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은 가정의 모순이 된다. Contradiction. 혹은 여러분 대우법에 관련돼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죠. 해서 우리는 뭐가 왜 모순이 일어났느냐? 얘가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모순됨이 일어났다. 따라서 우리는 주어진 조건, 주어진 요 가정이 성립을 한다라면 함수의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요 theorem을 우리가 정리를 증명을 했기 때문에 이 아이를 이용해서 우리 sin x분의 일에 x는 영으로 가까이 갈 때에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보이. 자, 우리 앞서 증명한 theory를 이용을 해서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sin x분의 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렇게 놓도록 시작을 해볼까요? 뭐라고 놓을 거냐면 지금 함수를, 함수를 편하게 f라고 놓도록 할게요. 물론 영이 아닌 set에서 정의가 되겠고요. 에프엑스를 sin x분의 일이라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나서 뭐라고 가정을 할 거냐면 우리 얘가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해서 모순됨을 보이도록 할게요. 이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 극한값을 실수 L이라고 한번 놓도록 해볼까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얘를 지금 가정을 했네요. 그렇다면 어떤 시퀀스를 가지고 오더라도 무엇이 만족을 해야 되나요? 쏘리, 무엇을 가, 만족을 해야 되냐면 얘를 만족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 문제에선 이렇게 만족하지 않는 시퀀스가 존재한다라는 걸 보임으로써 이 주어진 함수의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보이겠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어떤 시퀀스를 가지고 올 거냐면 다음과 같은 형태의 시퀀스를 가지고 와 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형태입니다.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의 역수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역수예요. 역수, 즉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분의 일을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선생님, 이 시퀀스는요. 이 시퀀스는 두 가지 조건 다 만족하네요. 모든 n에 대해서요. 모든 n에 대해서 xn은 영이 아니에요. 그쵸? And 이 수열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디로 수렴하나요? 그렇죠. 영으로 수렴하네요. 즉 요거 지금 찾은 거예요. 요거 조건 만족하는 거 찾았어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자, 모든 n에 대해서, 모든 n에 대해서 이 엑스엔을 먹은 함수 f는요. 얼마예요? 지금 역수의 역수로 들어가는 거니까 sin, 그렇죠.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예요. 선생님들 사인 함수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 얼마인가요? 그렇죠. 어떠한 n을 가지고 오도록 마이너스 일이네요. 해서, 해서 우리는 일 번과 이 번에 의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f의 xn이 얼마로 수렴한다? 마이너스 일로 수렴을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구성한 시퀀스에 의하면 얘를 만족하는 시퀀스를 하나 잡아왔는데 파란색 L이 이때 얼마로? 그쵸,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는 걸 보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시퀀스를 가지고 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시퀀스의 형태를 이렇게 가지고 와 볼까요? 엑스엔은 무엇을 만족하냐면 이번에는 엑스엔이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의 역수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역수 가지고 왔어요. 음, 그러면 앞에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한번 체크를 해보자라면 모든 n에 대해서 이 시퀀스의 항들은 모두 영이 아니죠. 그쵸? 그 다음에요. 그렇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xn은 영으로 수렴을 해요. 앞서 한 것처럼 얘를 만족하는 걸 찾은 거죠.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두 번째 뭘 체크했느냐? 모든 n에 대해서, 모든 n에 대해서 이 엑스엔을 먹은 함수값은 얼마인가요? 자, 사인 값에 얘의 역수를 집어넣는 거니까 그냥 이엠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가 들어가는 거고, 얘는 모든 n에 대해서 얼마의 값이 나오나요? 그렇죠. 일이라는 값이 나와요. 따라서 여기에서 일 번과 이 번에 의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엔은 얼마로 수렴하나요? 일로 수렴을 하네요. 아, 선생님들, 이 정리의 내용이 무엇이었어요? 이 정리의 내용은, 이 정리의 내용은 어떠한 시퀀스를 가지고 와도, 이렇게 만족하는 어떠한 시퀀스를 가지고 오더라도 그 함수가 극한이 존재한다라면, 그 함수가 극한이 존재하면 반드시 얘를 만족한다라는 거였어요. 얘를 만족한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 아이를, 요 아이를 만족하지 않는, 요 아이를 만족하지 않는 무엇을 가지고 왔느냐? 시퀀스를 가지고 온 거예요. 만족하지 않는 이런 시퀀스와 이런 시퀀스를 가지고 왔다. 어떠한 시퀀스를 가지고 와도 만족을 해야 되는데 만족하지 않는 시퀀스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보일 수 있다? 모순, 어, 모순됨을 보일 수 있다. 왜? 우리 얘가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시퀀스를 가지고 오더라도 같은 극한값으로 존재를 해야 되는데, 그쵸? 일 번에 있어서 이 L이라는 게 처음에 마이너스 일이라 했다가 일이라 했다. 즉 두 개가 같다라는 것은 모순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즉 모순에 의해서 왜 가정이 될 잘못됐다. 따라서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주어진 함수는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증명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미적분 문제를 계속 풀이에 있어서, 즉 계산에 있어서 많이 다루었지만 이제는 서서히 증명과 관련된 부분도 많이 다뤄야 되기 때문에 좀 연습이 필요한 파트였습니다.